아니, 제가 그 열심히 이제 일을 하고 애들 다 사교육 열심히 시키고 제가 그 캐리스 일 학년 때까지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그때 그 김미경 선생님 책인가 아니면은 유튜브 강의였나 이런 어디서 봤는데, 그러니까 여자가 되게 한 오십 대 정도? 뭐 여자 아니라도 남자도 마찬가지겠죠. 한 오십 대 정도 돼서 이제 막 여자가 이제 막 커리어도 엄청 좋아. 어, 그리고 뭐 이렇게 돈도 많이 벌었어. 자녀를, 자녀 교육을 이제 신경을 쓰지 않고 정말 돈 벌고 자기 커리어 높이는 거에 막 집중을 했어. 그러면 그렇게 이제 했을 때 한 오십 정도 됐을 때 당연히 그 커리어가 엄청나겠죠. 그리고 정말 엄청난 전문가가 되어 있겠죠. 그리고 또 돈도 그동안 계속 모았고 만약에 투자나 이런 것도 만약에 잘했다면은 이제 막, 어, 돈도 되게 많겠죠. 근데 이제 그제서야 자녀 리스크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애가 일을 안 해. <laughs> 아니면 결혼을 했는데 이혼하고 왔어. 아, 그러니까는 이 그 자녀가 자기 삶을 어, 자기가 주도적으로 어, 바르게 음, 잘 살고 있는 그 자, 그게 정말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애가 막 우울증에 걸려 있고 막, 어, 뭐 직장도 여기 다녔다 이제 못하고 계속 그러고 뭐, 그죠? 그리고 막 우울해하고 엄마 탓이다 그러고 이런 상황이면은 엄마가 아무리 커리어가 아주 좋고 돈이 많아도 행복할까요? 안 그럴 것 같거든요. 저는 사실 상황적으로 이제 저희 이제 일가 친척 하나도 없는 이제 지방에서 또 살아야 했고, 그래서 아이들 키우는 걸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고, 또 제가 체력적으로 워낙 안 좋고 이렇다 보니까 저는 일을 그만두고 자녀 교육에 올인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부모님의 어떤 도움을, 아이 돌보는 도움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고, 또 만약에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고 뭐 그러면은 시간을 약간 탄력적으로 할 수 있다고 하던가, 어쨌든 방법은 찾으면 있어요. 그러니까 자녀 교육을 놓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고 할 수 있어요. 저 정말 잠수네에서 막 애가 막 세 명 이렇게 있고 막 일도 하시는데도, 그리고 뭐 주말 부부고, 근데도 너무 잘하세요. 진짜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자녀 교육을, 그 아이들 공부를 정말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고 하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할 수 있어요. 사교육을 시키면 효과가 빨라요. 아이가 예를 들어 수학 이제 실력이 뭐 이 정도였는데 사교육을 빡세게 시키면은 막 일 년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다고요. 멀리 보자고요.
멀리. 멀리 보면은 지금 이렇게 훅 빨리 오르는 거. 그 뭐 영어 유치원 다니면은 영어가 이렇게 훅 빨리 오르죠. 초등학교 때 영어를 아주 막 이렇게 잘 말하고 듣고 다 잘할 수 있어요. 막 영어책도 막 하고. 근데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취업 후 그 인생 전체를 보자는 거예요. 지금 그걸 빨리 올리기 위해서 그 들인 그 시간에 만약에 다른 걸 했다면, 여유롭게 엄마랑 대화하면서 책 읽고, 여유롭게 엄마랑 엄마 아빠랑 같이 이렇게 뭐 여행을 가고, 그런 많은 다른 것들도 할 수 있거든요. 그 기본적으로 그냥 여유가 좀 없을 수밖에 없어. 학원을, 학원을 의존을 하면은. 왜냐면 학원 스케줄에 따르잖아요. 그리고 그 애가 잘하면은 선행을 더 빨리 나갈 거고, 잘하면 더 심화로 올라갈 거고, 이게 <laughs> 막 쳇바퀴. 그러니까 어, 아이에 맞춰서 천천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의존을 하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우리 다니엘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수학이 조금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laughs> 타고나기를 어, 좀 수학 감이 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애한테 절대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예. 아무튼 저는 이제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정말 그래서 얘의 속도에 맞춰서 그냥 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 다니엘은 교과서가 적당히 자기가 이해할 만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수학 감을 타고난 애는 수, 교과서가 너무 쉬워요. 어, 그러면은 이제 수학 문제를 더 높은 걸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다니엘 같은 경우는 이제 힘든 거예요. 그러면은 천천히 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얘한테는 우등생 문제집이 심화예요, 심화. 그러면 그냥 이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최근에 갑자기 자기도 최상위를 하고 싶다고. <laughs> 그래서 음, 하고 싶다고 하면 하라, 해주면 돼. 근데 문제는 이럴 때 애한테 제가 얘 실력을 알잖아요. 그런데 어 그래 해. 아주 잘됐다. 어디 한번 죽어보자. <laughs> 그래서 막 이거를 시켜가지고 막 틀린 거 다 고치게 시키고 막 그 매스마스터 뒤에 어려운 거 있잖아요. 그것까지 다 시키고. 절대 그러면 안 되죠. 저는 어떻게 했냐면 최상위 S라고 최상위보다 조금 쉬운 게 있어요. 어, 우리 아들이 이제 그것까지, 그것도 아주 아주 힘들기 때문에 최상위 S를 딱 이제 하라고 하고, 거기서 이제 제일 쉬운 부분이랑 제일 어려운 부분을 빼고, 왜냐면 어차피 그 삼 학년 이 학기 걸 이미 이제 우등생으로 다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앞에 거 제일 쉬운 거는 반복이니까, 그 우리 아들은 천천히 해요. 아주 느려요. 그래서 양을 많이 하면 또 힘들어요. 이렇게 나가 떨어져. 그러니까 최상위 이 어려운 수학 문제집을 자기가 했다는 성취감과 자존감과 <laughs> 수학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만 생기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초등학교 수학은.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그리고 기본은 해야 돼요. 기본은, 기본. 사칙 연산. 예, 개, 개념이랑 훈련은 어느 정도 돼야 돼요. 그거는 하되 그 외에 심화, 아주 어려운 뭐 수학, 경식을 모든 아이들이 다 해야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은 아들의 수준에 맞춰서 해주는 거죠. 최상위 S를 제일 쉬운 거 빼고 제일 어려운 거 빼고 그리고 그 중간 그 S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하루에 이제 한 장만 해라. 근데 한 장에 이제 문제가 한 다섯 개 정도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세 개만 <laughs> 하고 싶은 거 골라서 풀어라. 그리고 오답 안 해요. 틀린 거 고치라고 안 해요. 그러면 얘는 이제 너무 부담이 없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문제집이었고, 그 나도 최상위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얘가 이제 그때부터 지금 매일 이제 세, 세 문제씩 하잖아요. 그러면은 원래 다른 이제 수학하는 게 있는데 그거보다 이걸 제일 먼저 한다니까요. 이게 너무 좋은 거야. <laughs> 그리고 이제 세 문제씩 하는데 처음에는 다 틀려요. 세 개 다. 다음 날도 다 틀리고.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냥 채점만 해줬어요. 그랬는데 다음에 이제 하나 맞고 그 다음 날도 또 세 문제를 했는데 또 하나가 맞고 하더니 얼마 전에 세 문제를 다 맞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얼마나 칭, 칭찬을 했게요. 그 우리 아들도 얼마나 좋아할게요. 최상위 S 아주 즐겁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다 해가요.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이제 수학 이제 공부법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으면 엄마가 이 아이를 제일 잘 알잖아요. 이 아이는 문제를 많이 풀게 하면 힘들어요. 빨리 못해. <laughs> 그리고 막 너무 오랜 시간 하게 하면 또 안 돼요. 우리 아들은 그래요. <laughs> 그리고 얘한테 최상위 S는 아직 풀면 안 되는 너무 어려운 심화예요. 근데 얘가 하고 싶어. 그러니까 얘에 맞춰서 딱 맞춰서 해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사교육에 의존을 하면은 이 아이의 정확한 실력도 모를 뿐만 아니라, 왜냐하면 엄마는, 저는 매일매일 제가 채점을 하고 다 확인을 하니까 와, 너무 잘 알고 있죠. 근데 의존을 하는 순간, 사교육에 의존을 하는 순간 아이의 진짜 실력을 알기도 어렵고, 그리고 이렇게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잖아. 아이에게 딱 맞게. 그리고 사실 봐봐요. 다니엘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제 캐리스 같은 경우는 지금 육 학년 앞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캐리스가 이 학년 때부터 이렇게 집수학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캐리스는 자기가 문제집, 제가 문제집을 어떤 문제집이 있다, 어떻게 진도로 나가면 좋다더라, 그리고 중등 선행은 언제 하는 게 좋다더라, 너의 영어 실력이 이렇다, 제가 공부한 걸 이제 설명을 해줘요. 브리핑을. 예, <laughs> 해줘요. 그러면은 우리 캐리스가 듣고서 또 가끔은 이런 책을 자기가 읽어요. 그리고 자기가 계획을 짜거든요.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주도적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만약에 케리스가 엄마 나는 어느 단원 부분이 너무 어려워서 그 부분만 학원이나 과외를 해줘. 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고 사교육을 이용할 수 있는 거. 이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사교육에 의존을 하면은 나중에 이거 빼기가 어려워요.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어, 사교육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랑 수학은 국어, 국어 정말 사교육 시킬 필요 없어요. 그리고 논술 같은 경우도 되게 요즘 많이 시키잖아요. 그 한국사도 많이 시키는데 어, 책읽맘을 정말 잘하면요. 논술, 토론 다 돼요. 하브루타 다 돼요. 그렇게 하면 돼요. 엄마가 부모라면 유대인처럼이란 책이 있거든요. 부모라면 유대인처럼 하브루타 교육을 하라. 그 책 한 권만 읽어보셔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어요.